CFA가 레벨 1에서는 모든 10개 과목에서 기본적인 내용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되는 거고 이걸 테스트해서 다음 단계로, 그쵸, 넘기죠. 이제 레벨 2에 가면 Asset Valuation 마스터하러 가자 하는 거예요. 레벨 2 합격해야만 실무 가서 일을 좀 할 수 있어요. 1차 가지고는 실무에서 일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valuation 못하니까 엑셀 가지고 뭔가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10과목에 대한 basic concept 이제 다 알았어? 그 다음에 너 개별 asset들의 valuation 다 할 수 있어? 그럼 이제 일을 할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자, 이제 전반적으로 보자. 그래서 포트폴리오 매니지먼트를, 그 다음에 wealth management. 이것도 전체적으로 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basic concept이 메인이기 때문에 1차 시험은 대부분 말 문제가 많다는 얘기예요. 계산 문제도 나오지만 메인은 말 문제, 말로 된 문제. 근데 2차에 가면 valuation이잖아. 여기는 계산 문제가 메인이죠. 2차 정도는 이제 합격해야, 그죠? 계산기 막 두드릴 수 있어야 그래야 되는 거죠. 그 다음 3차는 뭐죠? 말도 있고, 네, 계산 문제도 있고요. 근데 이제 3차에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시험이 바로 에세이 타입이 되는 거죠. 근데 에세이 타입이라고 해서 백지에다가 막 쓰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여기는 단답형으로 bullet 타입으로 해서 점점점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어랑 상관없습니다. 뭐 writing 이런 거하고 상관 거의 하나도 없어요.